안녕하세요, 엄유진입니다. 오늘 게임은 물 차오르는 타워입니다. 저 게임 해보겠습니다. 어, 들어가. 원래는 용암이었는데 지금은 물이에요. 어, 스프링 이용해. 전 이미 옛날에 스프링을 샀어요. 이건 로벅스예요. 전 옛날에 진짜 로벅스가 있었다고요. 지금은 빵 로벅스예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았나요? 새해 복 많이 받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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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간다! 오. 어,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응, 여기로. 응, 여기로. 응. 우. 그냥 한 번, 두 번 가면 그냥 끝이에요. 좀 느리게 가겠습니다. 어, 얼음판, 어. 뭐지? 오, 오, 됐다. 어, 뭐지? 투명한 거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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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요나라 간다. 어, 어, 안 돼. 어, 안 돼. 안 돼! 근데 여기 버그가 있어요. 이거 로벅스 있는 사람들은 이거 하겠는데 이렇게 스프링을 점, 점프하고 가면 그냥 이 물이 안 오거든요. 신기하죠? 신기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뭐지? 왕크세종인가? 뭐지? 왕크세종이다! 왕크세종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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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왜 있어요? 왕크세종님! 맞나요? 아이디만 봐도 아닌 것 같은데? 뭐야? 왕크세종님! 얼굴 좀 보여주세요! 제발 보여주면 안 되나요? 저 진짜 빨리 보고 싶단 말이에요. 오, 간다. 여기 왕크세종 오세요. 왕크세종 오세요. 어, 뭐야. 어, 왕크세종. 딱 봐도 왕크세종 아니나 보는 것 같은데? 여러분들! 여기 왕크세종 진짜 가짜예요. 어? 뭐지? 점프가 사라졌나? 진짠가? 오. 왕크세종님! 어디 있어요? 나보다 앞에 있어요? 나보다 앞에 있냐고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진짜 뭐지? 하얀색 이거 네모난 거 뭐지? 일단 그냥 신경 쓰자. 음, 블록 사요나라 하세요. 아, 좀 놀, 놀까? 어, 되다. 어, 어, 와, 이것도 뭘까? 뭔 꽉꽉꽉꽉꽉꽉꽉꽉 왜 나와?
어디까지 간 거야, 왕글세중? 어, 어, 사요나라 목으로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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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남아있어. 괜찮아. 오, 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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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그냥 키를 가져가. 뭐, 뽀기 왜 나와? 뭐, 뽁뽁이? 오, 매달려. 어, 여기 키 가져가. 오늘 깰 수 있을까 없을까?
Hey!
오, 호, 호, 호이! 응. 어디지? 어, 여기지? 어, 다행이다. 근데 조금밖에 안 떨어졌잖아. 어, 어, 못 간다, 여기. 어, 뭐지? 뭐야? 밑에 있는 거 뭐야? 발판인가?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진라인! 어, 여기 괴물. 어! 어, 왜 이렇게 무서워? 도망쳐! 어, 그리고 예쁘셔.
뭐지? 대체 뭐지? 오! 오! 귀신이 사라졌어. 그러면 한 개 열쇠 안, 안 찾으면 되잖아. 오예? 어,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잖아. 한 개 더 찾아. 어, 어? 뭐지? 원래 불이 꺼져 있는데 불이 켜져 있네? 오, 간다. 고고고! 고고고! 가자. 아, 오늘 깰 것 같은데? 오, 오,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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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
Hey!
오케이. 깬 건가? 오. 진한 블록? 어디? 어, 비밀 열쇠를 찾아와야 돼? 힌트. 진한 블록? 어, 뭐야. 여기 있다는 거지. 여기. 어? 그냥 안 보이면 그냥 어쩔 수 없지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빠이!